네, 어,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자, 여러분, 아빠도 행복하고 엄마도 행복할 즐거운 화요일 아침입니다. 자, 아, 어제는 어, 월덱스라고 하는 종목을 가지고 상당한 수익을 거두었다라고 하는 저희 수강생들이 많았었습니다. 진심으로 어, 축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더불어서 예전에 추천했던 유튜브 추천 종목들이 아, 대거 상승했다라고 하는 부분도 언급을 해 주어서 저도 상당히 기분이 좋았고요. 더불어서 지난 일요일 아, 제오 기 주식 정규 강의 아, 제이 강에서 어, 추천 종목 탑 텐으로 올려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만 보합, 나머지 아홉 개가 모두 상승했다라고 하는 점에서 아, 상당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어, 여러분, 주식은 아, 그 무엇보다도 결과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점, 더 큰 상승을 진심으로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어, 저도 어, 어제 제가 가진 종목이 약 한 십삼 퍼센트 어, 상승이 있었습니다. 역시 또 브이아이를 먹은 거죠. 그러나 종가는 아, 플러스 오 퍼센트로 마감을 했었습니다. 아, 제가 생각했던 수익률은 약 이십 퍼센트 정도였는데 미치지 못했기 때문에 팔지는 못했다. 역시 브이아이 이후에 브이아이를 넘어서 어, 더 높은 가격으로 가는 확률은 글쎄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통상은 브이아이 걸리면 어, 이후에 어, 주가는 좀 떨어진다라고 하는 것이 확률적으로 팔십 퍼센트라고 하는 점도 여러분 꼭 기억을 해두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것은 어떤 근거에 의해서 이야기하냐라고 한다면 제가 직접 경험해 본 것을 이야기하는 거니까 여러분 믿어도 좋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 여러분과 저 모두, 아, 오늘을 기대하고 오늘 설레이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자, 여러분, 어, 더불어서 일, 사분기 보고서가 나오기 전, 어, 실적들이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실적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번에, 어, 실적이 좋은 종목들은 앞으로 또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동안 매매할 수 있는 종목, 만약에, 어, 적자 전환되었거나 적자 지속이 된다라고 한다면 그런 종목은 저는 쳐다보지도 않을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상장사들도, 어, 열심히 해서 반드시 영업이익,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 플러스를 내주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자, 여러분, 아, 그래서 오늘도 저는, 어, 여러분들에게 추천 종목 탑 파이브를 골라봤습니다. 저 스스로는 정말 이 추천 종목을 고르면서 정말 정말 많은 공부와 경험을 한다라고 하는 점, 스스로에게, 어, 정말 기특하다, 어떻게 이런 걸 할 생각을 다 했을까, 또 스스로에게 어, 존경한다, 이런 이야기를 해줄 정도로 참 저는 열심히 살고 있다. 어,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어, 우리 설춘환, 그 다음에 설춘환 캠퍼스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도 승승장구를 기대합니다. 자, 여러분, 어, 스스로에게 자신감, 자존감, 자생력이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기원하면서, 자, 오늘도 제가 준비한 추천 종목 탑 파이브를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 대한민국 최고의 어, 주식의 메카가 되고 싶은 설춘환 캠퍼스가 추천한 첫 번째 추천 종목은 바로 제노레이입니다. 뭐라고요? 제노레이. 제노레이는 최근 외국인과 기관의 소소한 순매수가 상당히 좋습니다. 탄탄한 포트폴리오, 준비된 기업, 하나금융투자의 안주원 애널 등의 긍정적인 리포트가 있습니다. 다만 올해에 리포트가 나오지 않은 것은 약간 아쉽다, 이렇게 정리합니다. 천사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이 삼십팔 점 일 퍼센트, 역시 뭐 세력이 해먹기에 좋습니다. 병원, 치과 등에서 환자 진단에 사용하는 엑스레이 영상 진단 장비를 연구하고 개발, 제조해서 판매 중이고요. 병원을 대상으로 하는 메디칼 사업 부분과 치과를 대상으로 하는 dental 사업 부분이 있다. 국내에서 유일하게 메디칼과 dental 부분 사업을 동시에 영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강점. 어, 작년도 실적 좋았고요. 재무상태 좋습니다. 올해도 실적이 좋아질 거라고 하는 전망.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제노레이 일봉입니다. 아, 사실상 횡보하는 건데요. 예, 우상향. 괜찮죠, 여러분? 어, 기울기가 또 높지 않기 때문에 상당히 안정적이다라고 하는 점은 좋은 강점. 어, 예전에 뭐 이미 어, 매집을 한 것 같고요. 어, 최근에 거래량 증가하는 것도 강점. 현재 모든 이동 평균선 위에 올라탔다라고 하는 것도 강점. 사실 앞에 어, 전 고점, 어, 요거 이제 매물대 있는데요. 어, 지금 최근에는 어, 매물대가 어, 별로 없다라고 하는 점. 자, 거래량만 증가해준다라고 한다면 어, 조금 더 룰루랄라 할 수 있지 않을까. 특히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계속해서 어, 우상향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은 상당히 강점입니다. 주봉은요. 자, 여러분, 제노레이의 주봉입니다. 아, 사실상 횡보하고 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자, 어, 윗꼬리, 또 어, 대량거래, 또 윗꼬리. 예, 저는 계속해서 뭐 전부 다 아, 매집이 아닌가라고 하는 점, 사실상 횡보하고 있는 거니까요. 그러다가 조정 눌림목, 조정 눌림목 하다가 최근에 다시 저점 찍고 어, 주가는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은 아름답다라고 하는 점. 아, 다만 이제 앞에 있는 매물대만 좀 잘 올라가주면 좋을 것 같은데, 중요한 건 거래량. 거래량만 좀 더 증가한다라고 한다면 조금 더 우상향 할 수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노레이. 자, 여러분, 아, 대한민국 주식의 최고의 메카, 네, 설춘환 캠퍼스가 추천하는 오늘 두 번째 추천 종목은 바로 엔에스입니다. 뭐라고요? 엔에스. 자, 엔에스 최근 외국인의 소소한 순매수가 좋습니다. 이 차 전지, degassing 공정 장비 업체 에스케이증권의 박찬솔 애널 등의 긍정적인 리포트가 있습니다. degassing은 이 차 전지 제조 단계에서 전지 내에 축적되는 가스를 배출시키는 공정입니다. 어, degassing이 영어로 되어 있는데 제가 잘 읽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참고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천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삼십칠 점 구오 퍼센트. 그렇다면 유동 물량은 약 한 칠백만 주, 뭐 나쁘지 않죠? 예, 리튬 폴리머 이 차 전지 양산용 공정 자동화 장비와 광학 필름, 레이저 응용 제조 자동화 장비를 제작 및 납품하는 사업을 영위하는 회사입니다. 자, 이 차 전지 산업은 전기차, 그 다음에 스마트폰, smart grid, 이에스에스 등의 수요를 바탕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것은 강점.
엘지화학과의 관시도 좋다라고 하는 점은 강점. 작년도 실적 좋았고요. 재무상태도 양호합니다. 앞으로의 미래 가치도 상당히 좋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엔에스 일봉입니다. 주가는 대량 거래 터지면서 주가 한번 올라갔다가 어떻습니까? 조정 눌림목 정확하게 최근에 거래량 조금 증가한다라고 하는 점은 강점인데 조금 더 증가했으면 좋겠다. 한 요 정도의 어떤 볼륨. 아, 현재 모든 이동 평균선이 올라탔다라고 하는 점은 강점. 네, 거래량만 좀 더 증가한다라고 한다면 조금 더 우상향 해 보이는데 어떨까요? 주봉은요? 자, 여러분 엔에스의 주봉입니다. 어, 주식은 여기가 한 뭐 한 팔천 원대 되는 거죠. 그리고 만 팔천 원대. 어, 일부 세력이 팔아먹었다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만, 뭐 요렇게 원래 대량 거래 터지면서 이렇게 한번 올랐다가 그냥 끝나진 않죠, 여러분. 자, 조정 눌림목, 조정 눌림목인데 다시 한번, 자, 모든 이동 평균선이 올라탔다라고 하는 점은 강점. 자, 거래량만 증가해준다라고 한다면 조금 더 룰루랄라 할 수 있지 않을까. 엔에스. 자, 대한민국 주식의 최고의 메카, 네, 설춘환 캠퍼스가 추천하는 오늘 세 번째 추천 종목은 바로 플레이디입니다. 뭐라고요? 플레이디. 자, 플레이디 성장 동력은 통합 마케팅과 커머스, 유안타증권의 이혜인, 박성호 애널 등의 리포트가 있습니다. 천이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이 무려 칠십 점 오 퍼센트. 그러면 유통 물량은 한 오백만 주밖에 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세력이 해먹기에 딱 좋다. 검색 광고, 디스플레이 광고, 퍼포먼스 광고 등 피씨 및 모바일 디바이스 기반 고객이 필요로 하는 디지털 마케팅의 모든 서비스를 제공하는 온라인 광고 대행업을 주사업으로 하는 회사입니다. 또 점유율이 상당히 높다라고 하는 점은 강점. 작년 실적 좋았고요. 재무상태 양호합니다. 어, 올해도 상당히 좋아질 것 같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플레이디의 일봉입니다. 사실상 이제 횡보하는 가운데 거래량 없다가 대량 거래 주가 뜰 때 무조건 일 차 매수 타이밍. 어떻습니까? 어, 장대 양봉의 장대 음봉 윗꼬리들은 단기적으로는 조정 타임. 그래서 조정 눌림목, 그죠? 자, 어, 갈림길에 왔었습니다. 오일선, 이십일선 만나는 타임. 장대 음봉이어서 약간 좀 불안했는데, 어, 어제 거래량은 뭐 그닥 많이 실지는 않았습니다만 어쨌거나 모든 이동 평균선이 다시 올라탔다라고 하는 점은 강점. 오늘이 어떻게 될 거냐, 갈림길입니다. 주봉은요? 자, 플레이디 주봉입니다. 주식이 상장된 지는 오래되지 않은 것 같다. 주가는 이제 한번 올라갔다가 조정, 눌림목, 그죠? 자, 대량 거래 터지면서 한번 올라갔었고 N자. 어떻습니까? 거래량만 터진다라고 한다면 N자 이런 모습, 또다시 N자 갈 수 있겠습니다만 이런 그림이 예상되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플레이디. 자, 대한민국 최고의 주식의 메카 설춘환 캠퍼스가 추천하는 오늘 네 번째 추천 종목은 바로 유니셈입니다. 뭐라고요? 유니셈.
자, 유니셈은 어제 외국인과 기관이 약 십사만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좋은 시그널, 이에스지 기대감, 소화 후 실적주로 재부각되고 있다. 하나금융투자의 김경민 애널 등의 긍정적인 리포트가 있습니다. 삼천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삼십삼 점 일 퍼센트, 반도체 장비 및 부품 제작 판매업, 전기 전자제품 및 부품 제작 판매업을 하는 회사입니다. 반도체 장비인 스크러버 국내 최초 개발 업체이고요. 우수한 연구 인력과 기술력을 확보했다라고 하는 것은 thank you very much. 작년 실적 좋았고 재무상태 좋았고 올해도 실적이 더욱 좋아질 거라고 하는 기대감이 있는 회사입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유니셈의 일봉입니다. 주가 한번 포텐 터졌다가 조정 눌림목, 또다시 조정 눌림목, 조정 그러다가 어떻습니까? 눌림목. 자, 지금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만나는 거의 타임인데요. 어, 어제 거래량 조금 증가하면서 주가는 모든 이동 평균선이 올라탔다라고 하는 점은 강점. 자, 이제 갈 듯 갈 듯 하면서 안 갑니다. 저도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네. 자, 중요한 것은 현재의 가격 대비 매물은 조금 있고요. 어, 전부 다 우군이 되었다라고 하는 점은 강점. 주봉은요. 자, 여러분 유니셈의 주봉입니다. 자, 사부작 사부작 하다가 이제 팡, 팡 그런 타임입니다. 어, 조만간 주가가 한번 포텐이 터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건데, N자, N자 가야 되지 않을까요? 예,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여러분 잘 대응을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유니셈! 자, 대한민국 최고의 주식의 메카 설춘환 캠퍼스가 추천하는 오늘 마지막 다섯 번째 추천 종목은 바로 동성케미컬입니다. 뭐라고요? 동성케미컬. 자, 여러분, 어, 동성케미컬은 과거 동성코퍼레이션. 자, 어제 기관과 외국인이 약 십칠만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사천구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사십일 점 일 퍼센트. 좋습니다. 자, 자회사 등으로부터 받는 배당금, 자문료, 수수료, 수익을 얻는 지주 부분과 정밀화학, 그 다음에 우레탄 사업 등을 영위하는 회사입니다. 어, 작년도 실적 좋았는데요. 어, 재무상태도 좋습니다. 올해 실적도 상당히 기대가 되는 동성케미컬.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동성케미칼의 일봉입니다. 사실 횡보하는 가운데 주가 뭐 올라갔다가 조정, 눌림목에서 어떻습니까? 대량거래 터트리면서 어, 우상향. 자, 현재 매물대는 없는 거죠. 예. 거래량만 좀 더 증가한다라고 한다면 그냥 룰루랄라 할 수 있지 않을까. 주봉은요. 자, 여러분 동성케미칼의 주봉입니다. 어, 사실상 뭐 횡보하는 가운데 대량거래, 대량거래, 대량거래는 저는 뭐 다 매집이라고 보는 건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왜냐하면 어차피 지금 요거 대량거래인데요. 요거랑 여러분 가격 차이가 얼마 나지 않습니다. 멋진 포텐을 터뜨릴 것으로 기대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떨까요? 동성케미컬. 자, 여러분 어, 오늘 어, 주식의 최고의 메카, 네, 설춘환 캠퍼스가 추천한 추천 종목 탑 파이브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 스스로의 필터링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즐거운 화요일 더욱 즐거우려면 플러스 플러스 수익률을 기대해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 여러분 꼭 기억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여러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여러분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여러분의 쌍플러스를 기대합니다. 플러스!